그래서 육지 안 나는 거야? <laughs> 아, 진짜?
나 배 타고 가.
배가 더 멀미하지 않아?
아니, 배 타면, 배 타면 그래도 경치도 보고 하고 하니까.
배는 움직일 수 있지. 하긴 돌아다닐 수 있으니까. 근데 멀미 심한 사람은 또 배 안 탈다고.
또 남해, 어, 이제 좀 파도 좀 세고 하면은 좀 그렇긴 한데.
근데 목포 가는 거는 커서 안 흔들리더라.
할만해.
아, 목포 가는 건 탈만하더라, 진짜.
그리고 차, 어차피 차 가지고 가니까
차 가지고 가려면.
차 싣고 가면은,
근데 차 싣고 가면 비행기 값보다 훨씬 비싸지 않냐? 니 차, 니 차 삼십만 넘지.
어,
가는 데만 삼십만 넘지.
아니야. 팰리세이드가 십, 십인가? 편, 어, 편도로?
가는데? 어, 진짜?
음. 사람까지 합쳐서 이십.
쟤도 좀 걷네.
되나?
어. 방금 걸었잖아.
디테일하게 보면 다 조금씩 걸어.
어, 아, 근데 티나, 티 날 때가 있어, 그게. <laughs> 티가 안 날 때가 있고. 상민이 형. 상민이 항상 걷는데 티 날 때가 있고 티 안 날 때가 있어. <laughs>
이런 스텝이 약간
어, 잔발 스텝이 많아서.
호킹 스텝이야.
어. 티 날 때는 또 확 나. <laughs>
이게 너무 작은 거 아니야? 화면이?
어?
너무 작은 거 아니야? 좀 키워야 될 것 같은데?
아니야, 이렇게 해야 돼. 이렇게 해야지 한 코트에 다 들어와.
어, 너무 작, 작지 않아?
이게 딱 풀 코트가 딱 들어와. 이렇게 해야.
근데 사람이 안 보이잖아.
아니, 이거 어차피 영상 올리면 화질이 좋아서 다 보여. 이거 일 대 비율로 하면 가해가 끊겨, 잘려. 그래서 삼 점씩 던지는 가해에서 던지면 잘려.
어, 작으니까 눈이 좀 심해.
읽어서 그래. <laughs>
아, 좀 노안아가지고 진짜.
초점이 빨리 안 잡히지.
어, 그래. 동, 동체, 어,
특히 컴퓨터 많이 보는 사람들은
동체 시력이 안 좋아진 거야.
어, 이 초점 맞추는 게 느려. 삼 점
아,
들었다. 아이고.
아이고.
날라댕겨.
가볍다, 가벼워. 아. 오.
야, 나이스.
저기도 가볍네. 그럼 당분간은 농구 많이 나오겠다?
어, 노니까.
체력이라도 좀 길러나?
야, 씨, 농구 많이 나오면 많이 나오고 더 힘들어. <laughs> 옛날처럼 운동 많이 한다고 체력이 늘어나지가 않아. <laughs>
아, 난
가게 접었다면서요?
어.
잘 팔았어요.
팔 게 뭐가 있어. 내 거 하나도 없는데. 나 몸만 들어갔던 가게인데.
아, 진짜요?
어.
임대한 거야?
어. 거기는 이제 식자재만 싹 챙겨서 나왔지, 남은 것도. 음료수만 존나 많아, 집에. <laughs>
에헤.
탄산음료만 집에 씨 쌓였어. 박스로 쌓였어, 지금.
오.
한 일, 이 년 월급쟁이 해야 돼. 요즘 경기 안 좋아서 장사 못해. 가게 하면 다 망해. 지금 제주도에 가게 엄청 많이 나와 있어. 내놓은 사람들 다 내놨어, 다들.
뉴스 보면은 경기 진짜 없어.
폐업 완전 장난 아니야, 지금 제주도.
방금 원샷이었나?
협재도 거의 삼분의 이 다 문 닫고 내놨어.
협재?
어.
아, 협재 시장 가보니까 다 그 임대 많이 나왔더라.
어, 인데 엄청 많이 나왔어, 지금.
권리가 없어서 안 들어요.
지금 새로 생긴 데도 많잖아. 걔네들 육 개월도 못 버틸 거야, 내가 봤을 때. 진짜 몇 군데 제외하고는 못 모르고 장사하다 지금 망한 사람 많아.
우리 시대가 잘 되나?
어?
시내가 잘 되나?
아니야, 시내도 지금 안 돼.
시내도 안 돼?
장난 아니야, 지금 다. 시내도 가게 엄청 많이 나와 있어, 지금.
그럼 잘 된 데가 없어, 요즘은?
그냥 몇 군데들만.
에스엔에스.
그런데도 근데 오래 못 가. 꾸준히 원래부터 장사 오래 했던 사람들 있잖아.
아, 엘지 동맹, 엘지 동맹 무너졌다.
그런 사람들만 남아있었어.
아, 경기가 좀 풀려야 할 텐데.
아유, 한 이 년 걸릴 것 같아, 내가.
나라의 형님 대통령이 없는데 경기가 풀립니까?
새끼 빨리 내려오고 지금 새로 바뀌어서 복, 어, 몇 년 동안 없었어.
지금 없는 게 아니라 원래 없었어, <laughs> 대통령은.
<laughs> 이 새끼, 이 새끼 내려오고 새, 새로 저기 하면
돌아올 것 같은데? <laughs> 아니, 돌아올 것 같아. 야, 이거 지워. 돌아올 것 같아.
아니야. 돌아오면 씨발 님이 가야지. <laughs>
야, 이민 아무 상관이야.
야, 지 돌아오면 그 출국도 못 시키게 못하게 막는 거 아니야? <laughs>
야, 너 혼내 거 막 지워.
아, 상관없어.
엑스맨.
아, 이렇게 돌아오면 진짜, 씨.
아유, 그럼 진짜 못 살아. 제 재수없는 얘기하지 마.
아주 분위기가 좀 그렇잖아.
<laughs> 아니야.
다 기각되고.
그 이상한 놈들만 그렇게 하는 거야. 그리고 헌재랑 그 걔 판사들이랑 달라.
다 하면 되죠.
아휴, 누가 해도 걔보다 낫겠지.
햄, 햄 나가요.
네가 하는 게 나을 거야. 아무것도 하지 마.
나, 그치, 차라리 그게 나아.
아무것도 안 한 게 나아.
그게 나아. 그냥 실무자들이 알아서 하게 놔두는 게 나아.
일단 군대 월급부터 낮춰야 돼요.
그거는 뭐, 야, 우리 때랑 비교해서 그거 억울해하면 안 되지.
우리 진짜 군대 병장이
야, 나는 씨, 집회에서 생명수당 받았는데도 한 달에 오만 원 나왔어. 다 해가지고.
한 달에 오백만 원 아니잖아요.
나 그냥 월급으로 하면 병장 때 한 달에 삼만 원이었어, 씨.
군대, 군대를 가야 되나? <laughs> 돈 많이 벌면.
지금, 지금 백, 백오십만 원 정도 하냐?
살아? 어. 군대 가야
군대?
뭐요?
지금?
병장이 이백, 이백 얼마?
병장 이백이야?
야, 최저임금보다 더 버는 거 아니야?
아, 그거 맞춘다 그런 거 아니야? 아직 안 된 거잖아.
할만하네.
최저임금으로 맞춰준다 그런 것 같은데, 병장은. 야, 씨, 최저임금은 차라리 알바라지 미쳤다고 군대를 가냐? <laughs>
와, 이거 밥 주겠다. 핸드폰 쓸 수 있겠다.
에이씨.
건강해지고.
아무리 그래도 야, 씨, 군대보단 밖에가 낫지. 몇백 주는 것도 아니고.
동기, 동기 생각할 수 있겠다.
한 오백만 원 주면 간다. <laughs> 한 달에 한 오백씩 꼬박꼬박 준다 그러면 가겠다.
오백 조도 안 가.
지금 우리 체력으로는 못 가.
안 받아줘.
<laughs> 가서, 가서 어떻게 하라고.
와, 형님 힘들면 열이하면 되죠. 그래도
짬, 짬만, 짬만 찬 노인네들 뭐 줬다고 군대에서.
청소도 안 하겠다.
우리 씨 민방위도 끝난 사람들인데. <laughs>
어.
너, 너도 끝났지, 민방위. 너 아직 남았냐?
몇 살까지죠?
이제 끝났겠지.
만 사십?
만 사십까지인가? 민방위가?
그럼, 그럼 올해까지인데요.
그럴 거야, 아마.
어, 그래? 야, 대론이 너보다 위냐? 너보다 아래야?
저 아들랑 동갑인가 보다.
아, 그래? 쟤 나이 많이, 나, 나이 많은 줄 알았는데.
대부분 타던가, 대부분 타던가 그래.
어.
우리 밴드 없죠?
밴드?
왜, 왜, 왜 다쳤어?
저,
밴드 어디 있는 것 같은데?
빠졌네.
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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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밴드예요.
일 분으로 해?
그래, 그래. 원차죠? 삼 초, 삼 초. 아.